징크스를 깨는 거랑 무실점을 하는 거랑 이제 우승하는 거 이제 세 개였던 것 같은데 그냥 뭐 통합적으로 다 똑같은 의미 아닐까요? 네. 정말 진짜 기분이 좋고 또 이제 동아시안컵 이제 또 우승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는데 또 수비상까지 받아서 되게 되게 영광스러워요. 지금 당연히 형들이 받을 줄 알고 그랬는데 제가 받아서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아, 제 생각이요?
예.
어, 저는 뭐 좁다고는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제가 유럽 팀이랑 경기를 이제 해봤잖아요. 이제 브라질이랑도 남, 뭐 남미 팀이랑도 해봤고 그랬는데 피파 랭킹이 좀 낮아도 유럽 선수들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고 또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상위권에 있는 팀인데 그런 경기들을 뛰면서 많이 느낀 것 같고 또 중국에서 이제 뛰면서 좀 용병들이 엄청 잘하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용병들은 잘해요, 확실히. 그래서 이제 그 용병들 잡으면서 느낀 것도 있고 이제 그 용병들만 있는 용병들만 뭐 당연히 중국 선수들도 잘하는 선수들 있지만 이제 더 큰 무대로 나가서 이제 열한 명이 다 잘하는 선수들과 함께 뛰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봤고 그냥 유럽으로 갔으면 좋겠네요. 어, 뭐 이제 저희 구육 라인 애들이랑은 항상 가깝게 지내고 있고 이제 고민이 있으면 저희끼리 또 이야기를 하고 또 경기가 안 되거나 이러면 뭐 실수한 게 좀 있으면 이제 이제 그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? 저희가 많이 뭐라도 해주고 칭찬도 하고 이제 서로 그렇게 버팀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인범이랑 상호 뭐 아쉽게 승규는 뛰지 못했지만 다 이제 잘 하고 또 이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
아시안컵도
되게 진짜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. 좀 아쉬운 부분도 되게 많이 있었고 경기를 하면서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어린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일 년 안에서 배울 게 많고 또 고칠 게 많다고 생각하고 또 이제 내년 시즌이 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또 바로 잘 쉬, 잘 휴식을 잘 하고 이제 또 좋은 몸 상태로 이제 팀에 합류를 해야 되고 항상 뭐 끝나면 이제 선수들은 뭐 그냥 좀 허-, 많이 배웠, 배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허탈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뭐 여-, 너무 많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서 네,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.
진출하라고 아우성인데 본인이 좀 팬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있어요?
네.
이게 이적이 이제 다들 아, 아시겠지만 이적이 이제 저 혼자서 이제 성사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뭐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계속 좋은 몸 상태를 만들고 저는 중국에서 절대 기량이 떨어졌다고 생각은 절대 안 하거든요. 용병들이 워낙 이제 강한 선수들이 많으니까. 그래서 이제 뭐 계속 있겠다는, 이- 있겠다고도 말씀 못 드리겠고 계속 안 있겠다고도 말씀 못 드리겠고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대로 제가 기회를 만들어서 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목표요? 뭐 유럽 가는 <laughs> 유럽 진출, 네, 가장 큰 목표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